아마 1970년대 최고의 메이저리그 contact hitter 하면은 아마 메이저리그에서도 거의 뭐 의문의 여지가 없이 이 선수를 지명을 할 겁니다. 바로 로드 커류 선수입니다. 로드 커류 선수는 1945년생이고요. 선수 생활은 67년부터 85년까지 19시즌을 메이저리그에 몸 담았습니다. 미네소타 트윈스에 데뷔를 했고요. 또 LA 엔젤스에서도 뛰었습니다. 이 두 팀에서 뛰면서 2469경기에 출장을 했고요. 통산 3,053개의 3,000안타 돌파 선수예요. 통산 타율이 무려 3할 2푼 8리, 출루율은 3할 9푼 3리, 장타율은 4할 2푼 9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1424득점을 쌓아 올렸고요. 타점도 1015타점을 올렸습니다. 피트 로즈 선수와 마찬가지로 데뷔하던 해 바로 신인왕에 올랐고요. 77년도 MVP 수상을 하기도 했어요. 득점왕도 한 번 했고 최다 안타왕 3번을 기록했습니다. 타격왕은 4년 연속 포함해서 7번이나 했기 때문에 제가 감히 70년대 최고의 contact hitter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선수는 파나마 출신이에요. 참 어린 시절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다 그러죠. 이 선수가 태어난 게 병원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 기차 안에서 이동 중에 어머님이 이 선수를 낳았다고 합니다. 이 아버지가 상당히 좀 무책임한 분이었대요. 아버님이 알코올 중독에 또 어머님 폭행, 그러니까 가정폭력. 어머님이 나중에는 실제로 도망을 갔다 그러죠. 로드 커류 선수가 나중에 자기는 야구를 하지 않았으면은 아버지를 마셰테로 살해했을 것이다. 여러분, 그 마셰테란 옛날, 아주 옛날 아니면 영화가 있어요. 그게 Spanish 말로 좀 이렇게 사탕수수를 베거나 나무 밀림을 해축할 때 쓰는 좀 큰 칼입니다. 그걸 마셰테라 그러는데 그 마셰테로 살해했을 것이다. 정상적인 그런 분은 아니었다는 얘기죠. 14살 때 형제들과 함께 뉴욕으로 이주를 하게 돼요. 근데 이제 뉴욕으로 이주를 하게 된 얘기가 어머님이 먼저, 그러니까 아버지를 피해서 뉴욕으로 도망간 거죠. 그래서 그로부터 1년 뒤에 본인의 아이들까지 데려가면서 미국 뉴욕 생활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 먹고 사는데 급해서 어린 시절에 했던 야구, 파나마에서 했던 야구를 고등학교 시절, 오히려 미국 와서 고등학교 시절에 야구를 포기했었답니다. 야구를 안 하다가 18살 때 다시 야구를, 어머님이 너의 미래는 야구에 있다라고 해서 다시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당시 지역팀, 본인이 이제 18살 때 시작을 하면서 세미 프로팀인 브롱스 카발리어스와 계약을 하게 되는데, 원래 재능이 있던 선수니까 결국 이 세미 프로팀에 뛰면서도 메이저리그 스카우트 눈에 들게 된 거죠. 그래서 64년도에 미네소타 트윈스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하면서 월 $400를 받는 계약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마이너 생활을 거쳐서 67년도에 미네소타 트윈스의 선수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데뷔하자마자 2할 9푼 1리라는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신인왕 그리고 바로 올스타전에 뽑히게 돼요. 그리고 69년도에는 이 선수가 지금도 역대 2위 기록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그게 뭐냐면은요, 한 시즌에 홈스틸을 7번이나 기록을 해요. 얼마 전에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의 호세 라미레즈 선수가 홈스틸을 해서 조명을 받기도 했었는데 한 시즌 최다 홈스틸 기록은 타이 콥이 갖고 있습니다. 타이 콥이 한 시즌에 8번의 홈스틸 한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 7번의 홈스틸 한 선수 로드 커류가 유일무이하다는 거죠. 그리고 72년도에 타격왕이 됐는데 그 시즌 로드 커류는 홈런을 하나도 치지 못해요. 이게 1918년 이후 최초입니다. 타격왕이 홈런 하나도 없는데 타격왕에 오른 선수가 로드 커류가 1918년 이후에 최초였다는 거죠. 그리고 75년도에 4년 연속 타격왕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거는 지금 4년 연속 타격왕 한 선수가 타이콥 선수하고 로드 커류 선수밖에 없어요. 정말 메이저리그 근 역사에 단 2명밖에 없는 또 귀한 기록을 로드 커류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76년에 정말 아쉬웠던 게 이 선수가 타이콥의 기록을 넘어설 수 있었어요. 왜? 조지 브렛 선수, 캔자스시티의 슈퍼스타죠. 조지 브렛 선수와 타격왕 경쟁을 했는데 불과 1위 차이로 아쉽게 타격왕 경쟁에서 2위에 그칩니다. 5년 연속 기록을 아쉽게 놓치게 된 거죠. 바로 그게 더 아쉬운 게 뭐냐면 1977년도에 타격왕이 되는데 그때 3할 8푼 8리 테드 윌리엄스가 1941년도에 마지막 4할 타자 기록을 했잖아요. 테드 윌리엄스 이후 최고 타율을 보이면서 타격왕에 다시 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칫했으면 이 선수는 전무후무한 7년 연속 타격왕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미네소타 트윈스를 이 선수가 떠나게 되는데 그때 미네소타 트윈스도 되게 선수들 연봉 이런 거에 짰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이 좀 질리기도 했었고 부주의하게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툭하게 하면서 로드 커류 선수가 아, 난 미네소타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다라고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엔젤스로 79년도에 트레이드가 돼요. 이 선수는 통산 4번의 포스트 시즌 경험이 있고 85년도에 3000안타 고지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 85년도에도 140경기에 뛰면서 2할 8푼의 타율을 기록을 해요. 제가 말씀드린 70년대부터 80년대 초반까지 로드 커류가 타격, 정말 정확도 하면은 메이저리그의 상징이었는데요. 3할 타율을 15년 연속 기록한 이런 엄청난 기록도 가지고 있고요. 정말 이 선수 개인적으로 본인이 나중에도 아쉬웠던 거는 월드 시리즈를 한 번도 못 올라갔어요. 그때 오래 뛰었던 미네소타, 또 본인이 트레이드 했었던 그 당시엔 캘리포니아 엔젤스였었죠. 엔젤스도 단 한 번도 월드 시리즈에 진출을 못했었기 때문에 본인도 자연스럽게 월드 시리즈 경험이 없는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가 남긴 기록은 정말 엄청났던 게 한 경기 5안타 경기를 무려 7번이나 했고요. 4안타 경기는 51번이나 했어요. 나중에 은퇴한 이후에도 엔젤스 타격 코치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본인이 가르쳤던 제자들이 그 당시 정말 짱짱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게럿 앤더슨이라든가 짐 에드먼즈라든가 팀 세몬 같은 나중에 엔젤스의 전성기를 구가했던 이런 선수들이 바로 이 로드 커류 선수가 타격 코치로 있을 때 탄생을 했던 선수들이고요. 1986년도 LA 엔젤스가 영구 결번을 먼저 시켰어요. 나중에 그 1년 뒤에 미네소타도 뒤늦게 로드 커류의 등번호를 영구 결번시키기도 했습니다. 이 7번의 타격왕이라는 것은 타이 콥에 이어서 역대 2위에 오른 대기록이고요. 그래서 지금 2016년부터 아메리칸 리그 타격왕한테 주는 상 이름이 로드 커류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로드 커류 Award. 그래서 아메리칸 리그 타격왕은 로드 커류 Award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당연하게 91년도 명예의 전당에 헌액이 됐고요. 이분은 그 야구 선수들은 또 자기 장비에 대해서 되게 정말 애정을 아끼지 않는 선수가 많은데 그 대표적인 선수가 바로 이 로드 커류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경기가 끝나면은 늘 알코올로 무슨 소독하듯이 본인이 사용했던 배트를 다 닦는답니다. 성격은 되게 좀 섬세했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주변에 선수 생활 뛸 때는 주변에 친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대요. 근데 이런 게 좀 잘못된 이미지로 비춰지면서 상대 팀하고 플레이할 때 로드 커류에게는 되게 거친 플레이를 많이 들어가는 이런 경우도 상당히 많았다고 해요. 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커류 선수는 정말 꿋꿋하게 자신의 스타일의 야구를 꾸준하게 유지를 하면서 말씀드린 것 같이 70년대 최고의 정확한 방망이를 가진 선수로 커류 선수를 뽑는 데는 전혀 이견이 없고요. 명예의 전당까지 헌액된 선수, 70년대 최고의 contact hitter 로드 커류를 소개해드렸습니다.